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세종대에서 데이터 청년 캠퍼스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수강하였던 남평화라고 합니다. 현재는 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파이썬을 이용하여서 데이터 분석과 인공지능을 구현하고 이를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따, 따릉이를 이용하는 고객의 경우 가장 큰, 가장 큰 문제점이 정작 필요할 때 따릉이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주안점을 두고 저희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어, 대여소의 위치와 시간에 따라서 따릉이의 대여와 반납하는 그 빈도가 달랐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이를 분석하여 최적의 데이, 어, 따릉이 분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구축하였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전공만으로는 인, 데이, 빅데이터 분석과 인공지능의 이론에만 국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분석은 프로그래밍 스킬이 꼭 뒷받침되어야 됩니다. 이 프로그래밍 스킬을 학교에서 배우는 것도 있겠지만 좀 부족한 점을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내가 직접 구현하고, 구현하고 노력하면서 나의 스킬을 더욱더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는 데이터 분석 직군을 지원하였습니다. 이때 저희의 직무, 직무 시험에는 파이썬과 R을 이용한 데이터 분석을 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에 참, 프로그램에서 파이썬을 이용해서 어, 그동안 심도 있게 학습을 하였고 저 스스로도 많이 활용을 해보았기 때문에 저는 파이썬을 이용하여서 이 데이터 분석 문제를 풀어나갔고요. 그동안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이 프로그램에서 많은 것을 배웠기 때문에 쉽게 풀어나가서 이 입사 시험을 통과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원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전공자들도 있을 거고 비전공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트렌드는 에이아이의 빅데이터 분석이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트렌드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다면 전공자도 더 심화된 학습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비전공자들도 어렵지 않게 프로그램을 따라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는 그 정, 프로그램을 듣기 전과 완전히 다른 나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주저하지 않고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데이터 청년 캠퍼스란 시작이다. 어, 이 청년 캠퍼스를 통해서 어, 데이터 분석이라는 분야에 도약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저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